안녕하세요. 송진아입니다. 어, 오늘은 신축년의 오월, 계사월의 일간별 운세에 대해서 어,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신축년의 계사월은 어, 그동안 상상 또는 공상, 그리고 아이디어, 그리고 막연한 추측, 희망 또는 떠도는 풍문 등등 어, 목표는 완전하지 않았으나 무엇인가 될 것 같았고 또는 되길 희망했던 것들이, 것들이 이제 서서히 형체를 드러내게 되면서 어, 그 형체를 보게 되니 아, 드디어 이걸 만들려고, 아, 이것이 되려고 어, 그런 마음으로, 그런 모습으로 하나씩 자리를 잡아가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목표가 없던 것들은 이제 형체가 생겼으니 그 형체를 보고 아, 쓰려는 목표를 만들어야 해서 바빠지고, 또 목표는 있으나 막연히 해오던 것들은 음, 형체를 다듬고 과정을 다듬기 위해 바빠지는 그런 한 달입니다. 구름이 비가 되듯이 드디어 형체를 드러내게 되니 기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서기도 합니다. 결과는 아직 미지수이나 뭔가 희망적인 느낌이 들고, 그러다 보니 우후죽순 새로운 시작을 해보기도 하고, 지난달까지 당장 될 것처럼 움직이던 것들은 오히려 아무것도 해온 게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좀 더 무리를 지어 끼리끼리라는 느낌으로 각조의, 각자의 생존과 삶을 위해 의견을 모으게 되지만 아직 결론 지어지지 않고 어, 우리끼리의 생각이라는 부분만 더 확대되어 오히려 불이익을 당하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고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옷을 재단을 하고 맞추었지만 어, 아직 정확히 어떤 옷이 만들어졌는지도 모르는 채 이 옷을 입고 뭘 할 거야 라는 생각만 하는 것처럼 때이른 생각과 희망으로 부풀 수 있으니 음, 과연 목적을 갖고 시작한 일인지 또는 그 목적이나 목표가 무엇인지 지금 짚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음, 첫 번째, 갑목일간입니다. 준비한 것을 펼치는 때가 왔습니다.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 나의 개인적 의견을 내기보다 속한 사람들과 환경의 뜻을 잘 받아서 따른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나올 것입니다.
내 실력을 다 내어놓기에 환경이 조금 작아 보일 수도 있으나 결과는 무궁무진한 상황입니다. 오히려 내 밑천이 드러나지 않도록 어, 얕보지 말고 단단하고 깊은 준비에 오히려 박차를 가해야 할 때입니다. 지금은 상황이 부족해 보이는 상황이라 어, 뭐 그런 작은 모습이라 나의 노력의 여하에 따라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은 얕은 수단과 준비로 시작했다가는 어, 가을까지도 못 가고 어, 작은 그 가을까지도 못 가는 작은 영화이거나 또는 결과 없이 노력만 하다 끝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 그렇게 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준비하셔야 합니다. 준비라고 한다는 것은 내가 쓰려고 하고 되고자 하는 어, 그런 높이나 양을 대비해서 만드는 것이라는 것을 절대 잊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병화일간입니다. 병화일간은 혼자 노력한다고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닌데 혼자 너무 열심히 달려왔다는 생각에 그런 생각들을 하느라 밤잠을 설칠 수도 있습니다. 몸은 피곤한, 피곤한데 결과는 미비하고 눈에 보이는 것은 없고 사람들의 뒤섞인 관계 속에서 내 의지와 뜻을 알아주지 않음에 화가 날 수도 있습니다. 나는 공평하게 공정하게 대했는데 서운하다고 감정을 내비치는 사람도 생길 것입니다. 어, 이때는 강력한 카리스마도 좋지만 한 사람 한 사람 나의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 모두를 챙겼다면 어땠을까요? 한마음 한뜻으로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하나 살폈다면 처음엔 조금 느린 듯하지만 오히려 더 나은 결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목표는 공유하고 고집은 버리고 환경을 앞서기보다 따르면서 뒤처지는 사람들도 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원하는 결과는 사람 간의 화합이 있어야만 이룰 수 있습니다. 무토일간입니다. 이번 한 달은 내가 나서기보다 주변을 좀 내세워주고 다른 사람에게 공을 좀 돌려주고 음, 묵묵히 내 자리에서 주어진 일을 완성해 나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화려한 결과들은 내가 궁극적으로 바라는 목표가 아닙니다. 사람들의 말에 눈에 보이는 모습들에 유혹되어서 빨리 얻으려고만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
끈기 있게 성실히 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당신이 원하는 결과는 다음 달에 더 큰 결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한 달을 동료보다 딱 오 분만이라도 일찍 출근하고 딱 오 분만이라도 더 일하고 한 페이지만 더 들여다보고 이런 시간들이 생-, 쌓여간다면 이번 달 만든 습관의 결과는 아마 어마어마한 차이라는 것을 다음 달부터 느끼시게 될 겁니다. 쉬고 싶고 놀고 싶고 하지만 딱 한 달만 더 해보세요. 남보다 조금만 더. 음, 올해 말 당신에게 최고의 자리가 기다리고 있고 그 모습은 다음 달부터 그 전조를 보이게 될 겁니다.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 당신이 되시길 바랍니다. 경금일간입니다. 어, 지난달, 음, 임진달이죠. 어, 절제된 행동과 겸손함으로 자신을 잘 무장했다면 당신은 이번 달 누구보다 바쁘게 살아야 될 겁니다. 어른다움으로 자신의 길을 잘 걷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고 당신이 속한 곳에서의 당신은 주인다움을 보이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한 조직에서 내 업무가 작더라도 이제 사람들은 당신이 그 자리에 있음을 알고 당신의 태도에 관심을 갖고 더 바라보게 됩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으니 계속 행동과 말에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신력 있는 말과 정제된 행동, 겸손한 태도는 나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일로 바쁘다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게 바로 나의 일입니다. 이때 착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내가 다 맡아서 하다 보니 내 맘대로 내 뜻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 어, 내 뜻대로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주인의식을 가지라고 했더니 주인처럼 행동하는 것, 이 두 가지만 잘 구분하시면 됩니다. 칭찬과 뒷말은 딱 한 끗 차이입니다. 임수일간입니다. 작은 성공에 도취되어 급하게 일을 해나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생각대로, 어, 행동이 비춰지지 않을 수도 있고 결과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특히 투자나 금전적 동참에는 두 번, 세 번 반드시 주의를 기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대로 다 참여해 줄 것 같지만 옆에서 보기에는 내가 어, 말하고 내어놓는 조건들이 뭔가 부족하거나 급해 보이거나 지금 상황과 잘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나는 충분히 이해하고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급해 보이는 것도 사실이고 급한 것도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개인적 이득으로 주변을 희생시키려고 하는 것처럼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함께 가자는 의미인데 설득하기 좀 쉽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정확한 설명 없이 결과만 가지고 설득해서 그래서 이렇게 그 설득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과정과 목표 등을 충분히 설명하고 앞선 사람들의 결과를 보여주며 차근차근 이끌어 나가시기를 권합니다. 운동을 하면 얼마나 건강해지는지만 말하지 말고 하루하루 얼마나 힘든지, 원하는 근육을 만들려면 어떤 고통이 따르는지도 알려줘야 대비하고 마음먹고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안 그러면 모든 시작과 동시에 그, 어, 그만한다거나 원망을 하게 되니까 꼭 모든 과정을 설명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